안녕하세요. 창신 십 구역 추진위원장 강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서울시로 새 구역이 다 올라간 건 아실 테고, 십이월 말 그 선정위가 열리고요. 그 다음에 그 이달 말 최종 후보가 결정이 난다고 합니다. 한 곳 이상 선정이 될 수 있게 모두 기도를 하고 차분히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의 염원이 꼭 이루어지기를 저 또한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음. 서울시로 이제 올라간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권리산정일이 걸리죠. 어, 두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데, 즉 이제 신축을 지으면, 그러니까 신축을 지으면 현금 청산이 되고, 그 토지거래 허가제는 어, 사고 파는 게 좀 제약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윤석열 정부가 이제 그, 그 기사가 나왔죠. 앞으로 이제 오 년간 오십만 가구를 만든다고 하고요. 오세훈 시장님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사만 가구를 공급을 하겠대요. 음. 그러면 정부는 십만 구, 일 년에 십만 가구, 서울시는 사만 팔천 가구. 그러면 절반이 이제 서울시에 이제 공급이 이루어진다는 얘기네요. 작년에 우리가 그, 음, 피피티 자료를 만들어 공급이 좀 시급하다는 걸 좀 만들어 서울시에 좀 넘겨준 자료입니다. 음? 그러니까, 어, 순, 음, 멸실 가구가 이만 호라고 하면 십 년을 봤을 때에, 십 년을 쫙 봤을 때에 빨리빨리 공급을 해줘야, 어, 좀 비슷해진다. 음? 공급을 좀 많이 해줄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서울시에는 이제 그 재원이, 어, 없어요. 유휴부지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울시가 이제 서-, 선택할 수 있는 전략은 노후화된 주택을 재개발을 통해서 시장에 공급을 빨리 해야 된다라는 요지입니다. 음, 이런 기사도 나왔네요. 음, 조합 직접 설립 제도, 그러니까 추진위 단계를 갖다가 생략을 하겠대요. 그 다음에 그 시공사를 갖다 선정을 좀 앞당긴다고 합니다. 뭐 내일 뭐 그 서울시에서 이제 열리죠, 논의가. 음, 이 말은 그동안 그 재개발 지역에서는 이게 사업 시행 인가를 받은 후에 이제 시공사가 들어왔는데, 이거를 언제쯤 땡길 것이냐를 봤을 때에 제일 적절한 시기는, 어, 선정이 되고 정비구역 지정을 받았을 때, 그때 들어와야 돼요. 어차피 설계를 그때 이제 그 외주를 주기 때문에, 음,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시공사가 들어오면은 그 설계 도면을 볼 거예요. 보면은 뭐 좀 비효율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거의 변경을 합니다. 변경이 그냥 도, 그냥 해주는 게 아니에요. 다 돈이 들어가요. 우리 소유자분들의 돈이 들어갑니다. 또한, 음, 그렇게 되면은 사업이 지연이 되니까, 어, 정비구역 지정이 돼가지고 시공사가 들어오면은 좀 사업 일처리가 빨라지겠죠. 음, 그만큼 그 서울시가 지금 빨리빨리 공급을 하겠다는 의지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 이공사공 기본계획에서 주목할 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두 가지인데, 한 가지는 저기, 음, 수도권 스카이라인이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층으로 이렇게 고층으로 바뀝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비욘드 zoning이라고, 음, 하는데, 이게 이제 복합도시 또는 융합도시라고 해요. 즉 이제 뭐 공업, 상업 용도에 그 상관이 없다는 얘기인데, 쉽게 말을 하자면 비빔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예, 비빔밥. 뭐 주거가 밥이면, 예, 주거가 밥이면 그 옆에 뭐 공장, 상가, 공원 다 넣을 수 있고, 뭐 세운지구, 뭐 성수동처럼 우리에게 맞게 맛있고 효율적인 비빔밥을 만드는 것이 비욘드 zoning의 개념입니다. 음, 즉, 음, 기존에 이제 그 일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이제 안 하고 유연성 있게 아파트를 만든다는 거예요. 높일 수 있는 데는 높이고, 예, 좀 낮출 수 있는 데는 낮추고, 그렇게 음. 해서, 음, 봉제인들의 애로사항을 좀 수렴해서 작년에 피피티 자료에 지식산업센터를 짓고 그 안에 뭐 의료 종사자 등 일자리 창출을 해서 젊은 사람들 유입을, 어, 한다고 얘기를 했죠. 음, 여기는 이제 어디다가 할 거냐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음. 여기 주거가 있으면은 여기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이제 만들 겁니다. 음, 청년주택, 뭐 신혼부부 등 뭐 전세주택 등도 좀 만들 것이고요. 직장과 주거가 도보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든다면 큰 장점이죠. 이게 바로 뭐 비욘드 zoning의 삼 대 목표 중, 여기 보면 삼 대 목표 중, 음, 직주 혼합도시. 우리가 이제 창신동에 이제 이런 상태가 너무 이게 그 잘 맞는, 그러니까 비욘드 zoning 신개념의, 예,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걸 보고 뭐 재개발, 아, 이거를 보고 뭐 재개발하면 쫓겨날 거라고, 응? 봉제인들이 뭐 지식산업센터에 입-, 입주를 하고, 어, 의료 관련 사업체도 입주를 하여 일거리 창조와 뭐 자산가치 상승도 할 수 있다. 뭐 성수동 좀 봐라. 좀 지식산업센터 옆에 뭐 공원, 주거, 상거, 상권 한 곳에 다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제이의 성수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쫓겨나지 않아요. 음, 그런 생각을 좀 버리세요. 봉제인들, 상인들 모두 공생할 수 있는 이게 마스터 플랜입니다. 이게 어? 마스터 플랜. 이 두 가지가. 음? 이게 바로 제이 세대 도시재생이 아니겠습니까? 현재 뭐 도시재생 사람들 보시면 뭐 동네를 지금 망치고 있는 일들 골고루 하고 있죠. 뭐 아이 돌봄 사업, 뭐 아이가 있나요 여기? 음? 창신, 숭인, 뭐 흥인 잔치마당 얼마 전 뭐 토요일에 뭐 기타 치고 뭐 동사무소에 뭐 놀이하고 막 한다고 낙후된 동네가 개선이 되나요? 봉제박물관은 또 어, 어떻습니까? 봉제분들 많이들 이용하시나요? 거의 비어있는 쓸데없는 봉제박물관에 우리 세금만 축내고 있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원주민은 사라지고 외국인들만 점점 점유를 해주고 있는 현 재생분들에게 화가 안 납니까? 작년에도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동남아시아 여행 갈 필요가 없어요. 창신동에 오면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알게 됩니다. 이제 우리 주민들께서는 도시재생 청산을 해야 될 때입니다. 좀 말이 새 나갔는데 이제부터는 정비사업 급물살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가 만든 시나리오는 남측 개발 공약에 발맞춰 갈 수 있는 큰 그림입니다. 정문헌 구청장님이 지금 남측 개발 공약을 걸었잖아요. 거기에 말, 발맞춰서 우리도 빨리 이런, 음, 플랜을, 계획을 말을 해주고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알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뭐 중요한 이제 시점인 만큼 모두들 유튜브 구독과 좀 댓글을 좀 해주세요. 그게 큰 힘이 됩니다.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서울시나 구청에서도 주민의 의지를 바로 볼 수 있는 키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허니 많은 참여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뭐 재미있는 저기 그 그림이 있어서 좀 받아봤는데, 소유주 여러분 어디로 오실까요? 제 대답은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재개발로 갑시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